나카노 뭐야? 쿠레미 탐정사무소에 어서오세요. 이제야 챕터 1 시작이네요. 뭐야, 이건 굉장히 <laughs> 구시대적인데 문은? 그리고 텍스처가 너무 꾸지다. <laughs> 야, 책이 사람 몸뚱이보다 더 커!
なるほど。経緯は把握した。君が電脳空間からログアウトして出現したという新宿のあの場所は、エデンへログインした場所と同じか、あるいはその付近なのかな。
전내 공간에서 로그아웃. 응? 에덴으로 로그인하면 아예 자기 몸이 사라져? 이 세계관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면 알겠지?
うん。
절레절레.
では、今こうして私と会話している君とはまた別の体がどこかに存 在するわけだ。
아, 집에 가보자. 집에. 또 하나의 나 아이보를 만날 수 있는 거야 그럼?
肉体から精神データが分離してしまい、個別の存在として現実世界に現れた。それとも、何らかの理由で新宿に移動した肉体が壊れたデータの怪人のような姿に変化した？
사람을 다 데이터화할 수 있나봐. 파손된 데이터 게임.
いずれにしろ 奇妙奇天烈な話ではあるが、目の前にまさしく摩訶不思議な姿をした 君がい る。
거대화도 하나요? 그러니까 유체이탈 상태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사이버 공간에 영혼만 갔다가 그 영혼이 나오는데 몸으로 못 돌아온 상태.
現段 階では状 況証拠による単純な推理しかできない。早速情報収集を進めよう。まずは君がエデンにロ グインした場所の現状を確認するのが定石だろう。
지금 플스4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君はどこでログインしたんだ？
집이겠지. 설마 못된 꿍꿍이가? 왜 도와주는 거죠?
ほう、私の言動に納得がいかないと。
예, 신작이죠.
電脳犯罪事件をはじめ、多種多様な超常現象事件の解決に確かな実績を誇るクレミ探偵事務所だ。君の身に起こった怪異的現象の謎を解明するのに、これほど頼もしい場所はないだろう。そして、君が腰掛けているのは依頼人用のソファー。何？依頼報酬の件ならば心配しなくていい。君の存在はすでに何よりの報酬なのだよ。大船に、そうだな、メアリー・セレスト号あたりに乗り込んだつもりでいなさい。
무급으로 해주신대. 메리 셀레스트호가 뭐죠? 난 몰라.
さて、話を 戻すとしよう。
메리? 불탄 거 아니야 그거?
君がどこでログインしたかだが、
하늘을 난 배 메리? 하늘까지 난 배 메리를 불태운 그거?
それよりも何よりも前に、君の姿をどうにかしなければいけないな。
유령선인가요 그거?
その姿ではまともに外を歩くこともできまい。それに、とても不安定な状態に思える。
어떻게 그럼? 옷이라도 있나요?
じっくりと観察して確信したが、君はまさにデータの塊。デジタル体そのものだ。しかし、君は私の声を聞き、ソファーに腰掛け、会話している。現実世界の物理法則に従っている証拠だ。つまり、リアル特性を持ったデジタル体、反電脳体と名付けるとしよう。
반전내체. 멋대로 이름 짓지 마요. 빨리 갑시다.
君の体 がデータで構成されているならば、見た目をどうにかすること自体はさほど難しくないだろう。
그런 거 하지 말고.
適合するデータを取り込み修復すればいい。君は基本的にはエデン内で使用されているアバターと構造を同じくしているはず。クーロンの放置データの中にアバターパーツのデータが見つかれば上々なわけだが、問題はその状態でログインできるかどうかだな。
여기서 로그인까지 하면 이거마저 사라지는 거 아니야? 움직인다. 아니?
인간 디지몬이면 인간몬인가요?
ん？なんだ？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テレビがどうかしたか？
こっちよ。
뭐야?
飛びなさい。
TV에도 들어가나요? 안개가 안 꼈는데? 그런 게 가능할 리가.
おい、どうした？おい。
できるわ。さあ、飛んで。
<laughs> 잠깐만요! 가자! 디지몬 세계로! 페르소나랑 비슷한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누가 그래? 목소리에 이끌리는 대로 뛰어들어 버렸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아무래도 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양이야. 잠깐만! 팔몬호 뭐야? 디지털 네트워크 반전내체인 주인공에 의해 정보의 흐름이 시각화된 디지털 공간. 방향키 왼쪽 스틱으로 진행 방향 결정. 배틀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야, 팔몬 언제 왔어? 팔몬! 팔몬 뭐야, 팔몬! 엄마! 이상해, 팔몬 움직이는 거! 약간 방향만 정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한 블록 한 블록씩. 한 블록 한 블록씩 이렇게 갈 수 있어. 한 번만 딱 방향만 정해주면 돼요. 이게 주인공만 가진 능력인가? 깐몬이다. 뿌니몬도 있네요. 산원철조! 산성거풍. 그러니까 여기서도 싸워.
오, 여기 어디야? 로그아웃? 어, 뭐야? 나 로그아웃 하면 어떻게 돼? 어? 엥? 이게 로그아웃이야? 출구가 사라져버렸어. 왔던 길로 못 들어가는 모양이야. 여기는 에덴? 잠깐만, 나 여기 와도 아바타가 없는데요? 크레미 쿄코다. 내 목소리가 들리는가? 아슬아슬한 타이밍이었다면 어떻게든 추적했군. 뒷모습이 마치 단말기에 빨려 들어간 것처럼 사라졌다. 네가 지나간 길은 네트워크 회선의 흐름 속이겠지. 사무소 단말기는 에덴 네트워크에 접속되어 있다. IPTV 쓰시나봐요. <laughs> 인터넷을 연결해놨네. 네트워크가 길로 보인다. 현실 세계에서 전내 세계로 전이가 이렇게까지 다이렉트로 진행될 줄이야. 놀랍군. 단말기 접속에 의한 전내 세계로의 잠입, 다이브, 아니 도약 점프인가? 앞으로 너의 그 능력을 커넥트 점프라고 부르도록 하지. 이름 자꾸 지어주신다. 이누님 이거 취미인가봐요. 이름 지어주는 거. 탐정사무소가 그 작명소도 같이 하나봐. 아바타 파츠 데이터를 조달해오면 좋겠어. 크롱으로 향하도록. 크롱에는 방치된 정크 데이터가 많다. 얼마든지 찾을 수 있을 게야. 저기요, 제가 보이세요? 잠깐만. 어, 뭐야? 너 그 아바타 왜 그래? 운영진 불러서 어떻게든 조치를 받는 게 좋지 않아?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해킹? 에러? 잘 모르는 상대에게 뭐. 지금 나 관종이야. 내 몸을 봐줘. 뭐야 너? 아바타 상태도 이상하고 신종 해커인가? 날 봐줘. 여기가 그 잠금 비밀방인가봐요. 이 녀석들의. 지금 어떻게 들어와 버렸어. 해커가 뭔 운영 측한테 바꿔달라 하냐? 이동합시다. 뭐야? 수상한 목소리가 들려요. 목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보자. <laughs> 그러니까 레어 아바타야 이거. 여긴 또 어디야? 어? 아까 그 누님이다. 맨 처음 누님. 디지뱅크? 누님 이뻐요.
私の声が届いたようね。ようこそデジラボへ。ここはデジタルワールドとかすかに交わるデジモンたちの楽園。
데지레보? 어?
私はミカグラミレイ。
미레이.
あなたにこの楽園を解放してあげる。
디지털 월드?
知らないなら知らないで特に問題ないわ。今のところはね。時が来ればおのずと知ることになるはずだから。
디지랩?
デジタルモンスターラボラトリ。
Laboratory.
タルラボでも モントリーでも略し方は自由だけれど、
털랩은 뭐야? 몬토리 또 뭐고? 털랩도 그렇고 몬토리도 그렇고 다 이상해.
私はデジラボをおすすめしているわ。
털랩? 털랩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私があなたを呼んだ。それは少し違うわ。あなたが私を呼んだの。あなたはデジモンと深く交わり始めている。その運命の交差に私は引き寄せられ、あなたを見つけた。つまり私はあなたに呼ばれたのよ。
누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죠.
話はこれくらいにしましょう。まずはここがどういう場所か自分の目で確かめてみて。
<laughs> 뭐야, 디지랩. 디지랩에는 모험에 도움이 되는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켓몬 센터구만. 디지뱅크에선 파티 편성 진화태화, 디지팜, 특훈 식사, 디지몬 육성, 미러 던전에선 클리어한 던전 재돌입, 숍은 구입도 할 수 있네요. 콜로세움 통신대전, 메디컬 머신 회복. 센터 맞네. 고양이 뭐야, 고양이. 뭔 디지몬이야 얘는? 그냥 고양이겠죠? 이게 디지뱅크. 인포메이션? 터미널 구입한다. 아, 두근두근 고기 아이템들을 살 수 있네요. 뱅크. 진화. 진화와 퇴화. 진화시켜서 강력한 형태로 성장합니다. 레벨 진화하면 레벨 1로 돌아가지만 최대 레벨 재능이 상승합니다. 루트는 한계가 아니며 여러가지로 되고 조그레스 진화가 가능한 디지몬도 있다. 오, 퇴화시킬 수도 있다. 약화되지만 레벨과 재능이 상승. 얘는 뭘 할 수 있니? 아, 이렇게 다 조건이 있어요. 그래, 이게 이 맛이지 사실. 디지몬 어드벤처 라인으로 가볼까요? 이거 팔몬 니들몬으로? 레벨 16 이상, HP 300, 방어력 30, 우정이 25%? 우정 25라? 일단 우정이라는 걸 쌓아야 되겠구만. 디지몬 로드. 이건 뭐야? 강화하고 싶은 디지몬에게 흡수시켜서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가챠 게임들처럼 카드 먹이듯이 먹일 수가 있네요. 소비하는 디지몬 레벨과 재능이 높을수록 효과가 높아지고 사라진다. 잔인한 게임이구나 이거. 디지컨버트. 아, 이거 퍼센트 모은 거로 만드는 거네. 야, 이거 크리살리몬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계속 모으면? 뭐 그렇다네요. 데이터 돌린단 뭐야? 실체화한 디지몬은 스캔 데이터로 소멸하면서 같은 디지몬 스캔율. 아, 오케이. 이 디지컨버트를 할 수 있는 스캔율을 올려주는 대신 디지몬이 사라진다는 얘기네요. 창고 비우기 같은 느낌으로.
디지팜. 여기 맡기면은 경험치 먹는다. 마인크래프트 같이 생겼다? 팜섬, 팜의 확장. 업그레이드를 하려면은 개발 키트와 플러그인이 필요하네요. 왜 저거는 획 넣어놓고 아래 건 획을 안 넣어놨지? 신경 쓰이게? 팜섬 대기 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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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재밌겠다. 근데 제가 여유 디지몬이 없어서 뭐 쓸 수가 없는 기능이구나 지금. 이건 뭐야? 회복에, 야, 회복 무료 아니었어. 이거 센터 아니었어. 회복이 무료가 아니야. 어? 뭐야 이건? 아, 네트워크 배틀. 누님 이제 다 둘러봤어요. 이렇게 하는, 아, 아직 있구나. 미러 던전. 미레이가 준비한 슈퍼 게이트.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것. 경험치나 아이템 주스로 다는 데라도요. 됐어요? 이해됐어. Understand이야. 보내줘. 아, 나가면 되는 거였어 그냥? 네가 내가 기대하는 대로의 사람인지 어떤지 확인하도록 하겠어. 마지막으로 선물해줄게. 어? 해킹 스킬 능력을 입수했다? 디지몬을 사역하는 것으로 발휘되는 힘. 무척이나 위험한 힘이기도 하다. 그래서 뭘 준 거야? 해킹에 무슨 해킹을 준 거죠? 넌 디지몬들과 특별한 인연을 쌓는 것이 가능해. 함께 지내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성장하렴. 인연을 돈독히 하면 분명 디지몬들은 널 도와줄 거야. 언젠가 그 인연 무척이나 커다란 힘. 유대감이구나, 유대감. 운명을 바꿀 정도의 유대감. <laughs> 커넥트 점프. 그 기이한 힘을 그렇게 이름 지었구나. 힘에 관해서는 나도 잘 몰라. 해킹 스킬과 닮았지만 다르다. 앞으로 잘 부탁해. 해킹 스킬. 이동 중일 때 네모 버튼 눌러서 해킹 메뉴를 열면은 디지몬의 힘으로, 아, 방화벽 해제를 디지몬 힘으로 하는 거구나. 파티 디지몬이 조건을 달성하면은 열 수 있는 뭐 일단 그런 거네요. 어느 정도 강해져야 열 수 있다거나 그런 거구만. 응. 그렇다네요. 액세스 포인트에 통신장치, 워프 포인트 같은 거네. 가보자고. 아, 그냥 나가면 되나? 아, 여 안으로 가려는 거였죠, 애초에. 가서 내 몸뚱아리 데이터. 해킹 스킬, wall crack, 진로를 가로막는 보안장벽, 방화벽을 해쳐. 레벨에 따른 월 크랙이 있어야 된대. 네모, 월 크랙, 방화벽을 해제한다. 삐삐, 학생입니다.
별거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걔도 그냥 가볍게 열고 가지 뭐. 나다. 너의 추적 정보 놓쳐서 재검색하고 있었다. 코롱 오라고 해서 코롱 왔어요. 응? 미카구라 미레이와 만난 건가? 아, 아시는 분이에요? <laughs> 자연스럽게 그녀까지 만나다니 대단한 사람인가봐. 너의 운명은 조용하지가 않대. 우선 방어벽을 해제했고 다음으로 행동으로 옮기도록 하지. 크롱 입구 일대 스캔에서 눈에 띄는 정크 데이터를 마킹을 해뒀다. 그게 네 몸의 파츠가 될 거야. 어우, 뭐야, 괜히 무섭다 이거. 데이터를 모으러 가죠. 몸의 파츠를 찾는다고 해도 48여 개를 쓰러뜨려야 하는 그런 가시밭길은 아니야. 뭐 일본 설화인가요? 디지라인. 라인? 동료나 디지팜에 있는 디지몬으로부터 메시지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카톡이 아니라 라인이었구나. 그래, 일본은 라인이지. 터치패드를 누르거나 뭐 디지라인을 통해 받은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다. 나도 이제 인싸가 되는 거야, 인싸. 오, 야, 나 카톡 하숑. 디지라인. 뭐야 이거? 오, 뭐야 이 갓겜은? 이번에 한글 나왔습니다. 갑자기 놀랐지. 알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게 디지라인이라는 거다. 동료나 의뢰인과 간단한 회화수단. 가끔씩 보내줄까? <laughs> 팜에 맡긴 디지몬들도 디지라인으로 연락하는 것 같아. 답장하면 기뻐하겠지. 회신 내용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밖에 못해. 단답이야. 일십하지 말래요. 오, 뭐시여 이건? 코로몬 100%다. 도감 등록. 스캔 데이터가 쌓이고 디지몬 도감에 등록이 됩니다. 아, 100% 차면 도감에 등록이 되네요. 코로몬 A. 코로몬 A와 코로몬 B. <laughs> A, B로 구분이 되는구나 얘네. 뭔가 불쌍하다. 일단 뭐 가볍게 쓰러뜨리고 갑시다. 일단 오늘 나온 신작이 맞고요. 지금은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뭐야. 스캔 컴플리트. 코로몬 한번 데리고 다녀볼까? 아바타 파츠를 입수했다. 오. 코로몬 한번 가서 데리고 와봅시다. 소환을 해보자. 뚜뚜뚜 뚜뚜뚜. 그러니까 해커스 메모리가 나왔는데 그거랑 합본으로 같이 나온 거예요. 한글로. 오늘 발매됐습니다. 오늘. 디지뱅크였죠? 디지몬 컨버트였나? 이거 소비 메모리 3? 이건 또 뭐야? 돈이야? Convert. 오! 디지에그.
떴냐? 오, 코로몬이다. 코로몬. 종족풀이, 유년기, 속성풀. 아, 소비 메모리가 코스트 같은 거구나. 거품을 가지고 있네요. 세팅. 아, 됐나? 디지몬 이동. 파티 디지몬. 파티 디지몬에 넣어야겠다. 파티 메모리 역시 코스트네요. 메모리 up으로 늘릴 수도 있고. 디지뱅크에 있는 녀석을 파티 디지몬으로 넣읍시다. 이렇게 두 마리가 됐죠? 가자. 아, 200% 하고 하면 좋아요. 아, 다음부터는 그렇게 해봅시다. 이제 나는 100%가 끝인 줄 알았어요. 코로몬 뛰는 거 귀엽다. 달리긴 없나? 비타는 안 나오고 플스로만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 판이. 뚠뚠뚠. 아, 그러네. 100% 만든 다음에 다시 녹여버리면 어떻게 되지 그럼? 저도 비타도 있고 사실 사이버 슬루스 <laughs> 비타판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일본어라서 켜기 두려워서 못 켜다가 저 앞에 있다. 그 전에 오른쪽에 아이템. 카메라가 안 돌아가는 게 좀 불편하긴 하다. 불편하다기보단 굳이 안 돌아가도 되지? Export? 이거 말 거면 싸울 것 같은데요? 어? 피오몬이다! 종족과 속성 있어서 상성이 있습니다. 붉은색이면 유리, 푸른색이면 분리. 바이러스, 데이터, 백신. 그래, 이런 상성관계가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 바이러스는 데이터를 잡아먹을 수 있고, 데이터는 백신에게 유리하고, 백신은 바이러스 잡아먹고, 이렇게죠? 근데 속성도 있지. 불, 풀, 물 기본. 땅, 전기, 바람. 빛과 어둠. 크크. 전기, 바람, 땅. 이게 좀 헷갈리겠다. 아니구나. 바람을 비행이라고 생각하면은 <laughs> 금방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디지몬 카드에서 쓰던 그건데. 좋아, 해보자고. 근데 팔몬이 무슨 그거였지? 무슨 죄였지? 백신이었니 너? 파란색으로 뜨는 건 그냥 대충 잡자. <laughs> 이 녀석. 빠생?
거품 공격. 에게? 약햄. 아야. 공격. 산원철조. 아야. 야, 코로몬 은근히 단단하다. 적으로 만날 때 겁나 약하던데. 퇴! 코로몬이 좀 빠르네요. 몰라? 못 잡았어? 아야. 아야. 적으로 만날 땐 P60인가 밖에 없더만. 아, 지금 코로몬인가요? 물어. 예, 안녕하세요.
せーの。
오, 좋아. 아바타 파츠 2개. 어? 카톡 와숑. 바로 답장하다니 기특하군. 답장하면 상대의 답장이 올 때가 있어. 아니, 누님은 왜 바로 답장 안 해줘요? 난 바로 답장했는데? 허허. 근데 2개 모았는데 EXIT가 있네? 로그아웃 전 다시 부서져 있어. 아라타가 고친 건 일시적이었던 걸까? 사용할 수가 없네요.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아까 그 해커들이 막고 있던 거긴가? 뭐 없는데? 엄마. 그쵸, 다 안 모았죠. 근데 없네요. 안 간 곳이 있었나요? <laughs> 기절. 뭐야. 맵을 좀 늘려볼까 그럼? 아야. 데이터를 스캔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나? 물어. 야, 강자한텐 약하고 약자에겐 강하다. 150 데미지나 뜬다. 레벨업. 뭐야. 여긴 다 봤잖아. 뭐야. 안 본 데 있다고 해서 왔더만. 뚠뚠뚠뚠뚠. 저 막고 있는 애한테 시비 걸어봐야지. 뿔몬이다. 두두두. 저 위에 저기 포즈 잡고 있던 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팔몬도 독이 상태 이상의 종류. 혼란, 마비, 수면, 스턴, 맹독, 액정화? 도트 그리마 재밌겠다. 나 도트 되는 거야 이거? 버그는 또 뭐야? 아, 종족 상성이 역전되는 게 있네요. 역전 세계구만. 상태 이상 state 상승도 있네요. 5번 5턴 동안 지속이 되고 공격력 뭐 stat up이랑 다운이 있네요. 뽀글몬! 그래, 이것도 이거 200% 채워보자 그럼. 아바타 파츠 3개째. 안 간 곳이 이쪽에 다 봤고, 그래서 이쪽은 나중에 강해져서 돌아오라 했으니까 이 왼쪽 좀 볼까요? 있다 있다. 야, 이 아이템 박스는 맵에 표시해주는데 이거는 표시를 안 해줘가지고 좀 거르게 되네. 100% 쳤다. 크로스 콤보와 우정? 타임라인에 아군이 2마리 이상 연속해 있을 때, 그러니까 연속으로 우리 턴일 때 크로스 콤보가 발생할 확률이 있대요. 서포트로 참가해서 스킬 효과 power up, 공격 히트수 up이랑 damage up, 회복력 up, 변화량 up, 여러가지가 있네. 아, 얘네끼리 친할수록 콤보 게이지가 많을수록 그러면 잘 터진다고 하네요. 결국엔 내가 노릴 수가 없는 거잖아. 물어. Level up. 뿔몬도 100%. 아바타 파츠. 뭐야, 자동 수복이야 이거? 겉모습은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군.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지만 집에 가보라고요, 집에. 일단 사무실로 돌아오도록. 응? 어떻게 돌아가면 되냐고? 우선 평소대로 로그아웃을 해보도록. 사무소의 단말기로 들어갔으니 사무소의 단말기로 나오는 게 이치라고 추측한다만 네 경우엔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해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말이지. 데이터가 뿔뿔이 흩어지는 사태가 <laughs> 발생해도 가능한 한 구조는 해주겠어. 야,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이거? 야, 기껏 복구했는데 날아갈 수가 있겠네요 이거? 로그아웃을 하려면은 일단 여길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까 거긴 고장났었고. 예, 안녕하세요. 맨 처음 시작할 땐 여기로 막 날아오더만. 쿠롱 EXIT.
여기서 이 로그아웃인가?